안녕하세요. 골프 evangelist 마인드골프입니다. 마인드골프의 슬기로운 골프생활 제여섯 번째 샷 시작합니다. 네, 지금 녹음을 하고 있는 이 시점은 겨울이에요. 이천이십 년 겨울이고요. 어, 겨울 골프는 여전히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골프를 좋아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뭐 예전처럼 그 여름이나 봄, 가을처럼 자주 라운드를 가진 않지만 여전히 마인드골프 같은 경우도 열혈 골프이기 때문에 겨울 골프를 가끔 즐기는데요. 어, 예전에 마인드골프가 그 갔던 그 골프 기온 중에 영하 십육 도가 있었어요. 영하 십육 도. 대부분의 골프장에서 다 영하 십육 도라서 이제 취소를 하는, 당시에도 마인드골프 월례회를 했던 그 날이었었는데 취소 문자가 그 전날인가 온 거예요. 너무 추워서 골프장 휴장하겠다고 왔는데 그때 네 팀이 단톡방에서 이렇게 라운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마인드골프가 잠깐 회의 갔다 온 사이에 굉장히 많은 단톡방에서 <laughs> 얘기가 있었어요. 그, 그 골프장에서 취소 문자가 왔는데 어떻게 할 것이냐. 뭐 대부분 다 취소할 거라고 <laughs> 생각했는데, 어, 우리의 열성 마인드골프 그 카페 회원님 분들은 다른 골프장을 찾아가지고 골프장 중에 그 당시에 이제 신라씨씨였는데 신라씨씨에 두 팀인가, 두 팀인가 세 팀, 원래 네 팀이었는데 한 팀 정도만 초-, 취소한 것 같아요. 그래서 두 팀인가 세 팀이 가서 라운드를 했고 영하 십육 도에 골프장에서 한 다섯 팀인가 여섯 팀밖에 안 왔던 것 같은데 그때 라운드 했던 기억이 납니다. 겨울 골프는, 어, 가장 좀 힘든 것 중에 하나가 기온이에요. 기온이 제일 힘들어요. 근데 기온이 그냥 기온으로서 받아들여지는 게 아니고 실제 체감 기온이 있어요. 실제 가장 영향을 많이 주는 게 바람이에요. 바람. 그래서 어떤 날 온도가 뭐 영상 오 도에서 육 도라고 하더라도 바람이 불면은 뭐 체감 온도 뭐 영하 뭐 십 도 이렇게까지 느껴지기도 하고요. 거꾸로 영하 뭐 오 도에서 뭐 영하 육 도라고 하더라도 실제 바람이 안 불고 해만 잘 들면 그렇게 많이 춥진 않습니다. 물론 도심에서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는 그게 굉장히 뭐 따뜻한 데 있다 나갔기 때문에 훨씬 춥게 여겨지는데요. 골프장에 가게 되면 이미 마음의 준비도 하고 충분히 있고 또 야외에서 이미 돌아다니고 있는 상황이라 햇볕만 잘 쬐면 그렇게 많이 춥진 않습니다. 당시에도 신라씨씨 갔었는데 신라씨씨 영하 십육 도는 신라씨씨 약간 좀 해가 잘 들어요. 그래서 그날 바람도 거의 안 불고 물론 이제 그린과 페어웨이 모두 다 딱딱합니다. 벙커도 포함해서.
그래서 재미있게 겨울 그 공 굴리기 놀이를 하다가 왔던 기억이 나는데요. 오늘은 겨울 골프에서 어떤 부분들을 좀 잘 챙기면 좋겠고, 어떤 차원에서 어떠한 관점으로 골프를 그 라운드를 하면 좋겠는지에 대한 경험의 그 마인드골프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고요. 뭐 준비물들은 뭐 많이 있죠. 뭐 장갑도 있고, 넥 워머라고 목에다 이렇게 두르는 것도 있고, 목도리도 있고, 또 비니라고 하는 뭐 옛날에 우리 벙거지 모자라고 하는 털모자 뭐 그런 것도 있고, 또 일반 모자에도 이렇게 귀를 막아주는 그런 것도 있고요. 핫팩도 있겠고, 마인드골프는 이제 바지를 좀 단단하게 잘 입는데 오리털 패딩 바지가 있어서 그거 하나만 잘 입으면 하체는 많이 춥지 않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마인드골프는 스윙을 굉장히 좀 중요시하게 생각해서 좀 춥더라도 그, 그 옷을 좀 그렇게 이렇게 좀 뚱뚱하게 많이 입고 스윙을 하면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가급적 이렇게 이 어깨가 이 팔이 없는 그 백, 그 조끼형 패딩을 하나 입고요. 거기에 이제 안쪽에는 가볍게 입고, 그 다음에 스윙을 할 때는 그건 벗어서 땅에 놓고 스윙을 하고 다시 또 입고 이렇게 다 약간 좀 번거로울 수 있지만 뭐 내 샷 하나는 <laughs> 굉장히 소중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라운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허리춤에 차는 또 약간 이렇게 넥 워, 그 손, 그 핸드 워머라고 해서 그 안에 또 그 핫팩을 넣어서 손도 계속 이제 따뜻하게 하고요. 그 안에 공도 넣어서 공도 좀 이렇게 너무 차갑지 않도록 유지하고 그럽니다. 뭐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이제 보통 겨울 라운드에서 챙겨야 될 그런 아이템들이고요. 뭐 많은 분들이 뭐 잘 챙기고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사람들마다 이제 호불호가 다르니까 이제 그런 차원에서 마인드 골프는 어떤 것을 챙기는지 얘기 드렸고, 실제 우리가 플레이할 때 어떤 부분들을 좀 집중하는 것이 좋겠고 어떤 부분을 고려하는 것이 좋은지를 이야기 드리면, 뭐 겨울에 만약에 그 눈이 특히 왔을 때는 컬러볼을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당연히 그 페어웨이 한가운데 또는 뭐 중간에 또 그린 주변에 또는 벙커에 눈이 모여 이렇게 고여 있을 때에는 그 공이 하얀색 공이 들어가면 훨씬 찾기 힘들거든요. 물론 눈이 좀 많이 그 뭉쳐 있으면 어떤 공이 <laughs> 들어가도 찾기 쉽지 않고요. 또 이제 페어웨이가, 어, 양잔디 같은 경우는 여전히 녹색기를 이렇게 쫙 그 비치고 있어서 흰색 공이 여전히 잘 보입니다만, 대부분의 한국형 중지인 잔디에서는 그 약간 금잔디처럼 색깔이 좀 바래지면서 흰색 공보다는 좀 컬러볼이 훨씬 더 잘 보여서 겨울에는 흰색 공들 뭐 준비하고 다니는 것도 좋지만 컬러볼도 그 가방에 넣어갖고 다니는 것이 상황에 따라서 쓸 수 있도록 좋을 것 같습니다.
티잉 그라운드 같은 경우는 그 티가 잘 안 박혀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 뭐 이렇게 쇠꼬챙이 같은 거를 이렇게 꽝 쳐서 그 밑에 이제 티를 꽂아서 쓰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어떤 경우는 이제 매트, 전용 매트를 갖다 놓고 그 위에 그 스크린에서 치는 것 같은, 연습장에서 치는 것 같은 매트 위에다가 티를 꽂기도 하고요. 또는 아무, 어떤 경우는 아예 땅에다 박지 않아도 될 정도로 플라스틱으로 만든 삼발이 형태로 된 티도 있기도 합니다. 또는 골프장에서 제공하는 고무티가 있기도 하고요. 어, 마인드 골프는 인공적인 그런, 뭐 물론 나무 티도 인공적이긴 하지만 원래 골프 티를 쓰는 것을 좋아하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그 티잉 그라운드에 있는 일명 그 쇠꼬챙이를 가져다 찍어서 거기에 나무 티, 또는 겨울만 이제 플라스틱 티, 플라스틱 티가 조금 덜 부러지거든요. 나무 티 같은 경우는 거의 백발백중 다 부러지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로 치기도 합니다. 대체적으로 그 페어웨이나 이제 그린 모두 다 딱딱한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공이 잘 그 서는 것보다 이렇게 탕탕탕 굴러서 많이 잘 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서 평상시보다 비거리가 많이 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뭐 특히 이제 내리막이나 또는 이제 페어웨이가 이제 딱딱하게 되어 있으면 튕겨서 이제 계속 굴러가는데, 자칫 이제 방향이 안 좋으면 평상시 나가지 않을 공도 페어웨이를 지나서 또 카트길을 해서 이렇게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플레이할 때 페어웨이에서는 뭐 티잉 그라운드에서 페어웨이로 치는 그 샷, 특히 이제 파쓰리를 제외하고 파파이브나 파포에서는 원래 플레이대로 하면 됩니다. 항상 이제 페어웨이 중앙 쪽으로 잘 치면 되는 것이고요. 특히 이제 너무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많이 휘거나 그러면은 평상시보다 튐 현상이 더 많아서 공이 잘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유의하면 좋을 것 같고, 티샷 같은 경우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그 페어웨이가 이렇게 있고 만약에 여기에 벙커가 있다든지, 여기가 벙커예요. 뭐 이런 경우에 이 벙커가 그 겨울 되면 이 벙커도 이제 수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딱딱하게 됩니다. 그래서 벙커에서 이렇게 뭐 어디 밟은 자국이나 청, 그 잘 고르지 않은 자국도 그대로 있는 상태가 되는데, 그럴 경우 공이 들어가면 자칫 그 벙커가 거의 딱딱한 그냥 모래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치는 것보다는 로컬 룰로 홀과 가깝지 않은 쪽으로 나와서 드롭을 하고 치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거는 원래 룰은 아니지만 겨울에 선수들은 플레이를 안 하잖아요. 그래서 아마추어들 같은 경우는 그런 것을 동반자들하고 같이 해서 로컬 룰로 하면 되고, 겨울이더라도 좀 날씨가 포근해 잘 풀려서 만약에 이 잔, 그 모래가 곱거나 이렇게 칠 수 있는 정도 되면 그냥 플레이하면 됩니다. 그 상황을 보시고 결정하는 게 좋겠고요. 무엇보다 겨울에선, 겨울에는 이제 많이 미끄럽고 얼음 언데도 있고 경사면도 좀 미끄럽기 때문에 좀 위험해서 그 부상이 안다는, 부상한다는 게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예요. 부상.
가장 큰 게 미끄럼이겠죠. 그리고 또 그 골프의 스파이크나 밑에 바닥이 약간 좀 미끄럽게 되어 있어서 어떤 경사면 또는 티잉 그라운드에서 계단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그 카트길까지 내려오는 그런 길이라든지 퍼팅 그라, 퍼팅 그, 티, 그 퍼팅 그린 주변에서 또 카트 쪽으로 간다라든지 아니면 경사면을 다닐 때 미끄러움을 방지하는 이제 부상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런 차원에서 벙커도 부상 위험이 있을 수 있고요. 만약에 이쪽이, 이쪽이 그린이라고 봅시다. 그래서 그린을 공략할 때는 약간 좀 달라요. 티샷을 해서 이쪽으로 칠 때는 그냥 원래 치던 대로 치지만 실제 이게 그린이 만약에 굉장히 딱딱해졌어요. 좋은 골프장 같은 경우는 이 그린을 어떤 커버를 이렇게 덮어놔요. 덮어놓고 플레이하는 이제 아침이 되면 이거를 이제 커버를 다시 벗겨놓기도 하는데요. 실제 이 땅은 딱딱하지만 이 커버를 그 벗겨놓느냐, 아니, 덮어놨다가 이게 벗겨놓느냐, 아니면 원래 그냥 자연 상태로 놔뒀다가 플레이하느냐는 굉장히 차이가 있어요. 그 당시 이제 신라씨씨도 영하 십육 도에 갔었는데 그 신라씨씨는 겨울에 이 커버를 그린을 이렇게 덮어놨다 하는데 그래서 그랬는지 그렇게 많이, 어, 생각보다는 안 튀었는데요. 영하 십육 도니까 튀긴 했어요. 뭐 영하 몇 도, 뭐 영상 정도 되면은 이 커버가 있으면 거의 잘 튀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샷을 할 때 세컨 샷, 그린을 향해서 치는 샷이 이제 겨울에서는 이게 제일 관건이에요. 뭐 잘 아시겠지만 그린을 직접 치면 이 여기에 공을 딱 소리 나고 딱딱딱 해서 뭐 오비 지역이 있으면 오비 지역으로 나가서 오비가 되거나 해저드에 들어갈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그린을 공략할 때는 가급적이면 탄도가 높은 샷도 좋지만 실제 여기에 있는 페어웨이 잔디도 굉장히 타이트해지고 딱딱해서 그 클럽이 그 땅으로 쭉, 쭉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탄도 높은 샷이 쉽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가급적이면 풀스윙으로 탄도를 높은 샷보다는 그린 주변 어딘가를 떨어뜨려서 그 다음에 이렇게 굴러가는 조금은 좀 창의적인 골프가 필요한 시-, 시기이긴 해요. 창의적인 골프. 창의적인 골프를 하려면 우리가 항상 풀스윙만 하는 그런 연습을 했다면 이런 게 가능하진 않아요. 창의적인 골프가 좀 그 어떤 의미냐면 내가 평상시 치지 않았던 샷으로 실제 내가 원래 보내는 거리보다 적게 또는 그 탄도는 낮게 해서 굴려서 어느 지점까지 보내고 그 다음부터는 이러이렇게 가겠다라는 약간의 그런 창의적인 골프의 재미가 겨울 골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겨울 골프는 어, 어떤 라운드를 가서 내가 평상시와 같은 스코어나 플레이를 하겠다라고 하고 가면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고 와요. 왜냐하면 모든 상황이 그 평상시와 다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겨울 골프는 조금은 아, 내가 평상시보다 스코어가 많이 나오겠지. 하지만 그 내가 오늘은 좀 내가 평상시 해보지 않았던 창의적인 생각을 하고서 이제 플레이를 하는 거야 라고 약간은 마인드를 변화를 시켜서 바라보는 골프 플레이하는 관점을 조금 달리해서 한번 즐겨보는 그런 골프가 좋겠다라는 이야기예요. 내가 왜 샷을 잘 쳤는데 그린을 맞고 나간 거 가지고 막 화를 내거나 <laughs> 그러지 마시고 조금은 좀 적게 치거나 뭐 우드 같은 거 쳐서는 거의 세울 일이 없죠. 그래서 이제 그런 좀 평상시보다는 또 거리가 또 많이 가는 장점이 있어요. 뭐 two on이 안 되는 파파이브가 평상시보다는 two on이 된다라든지 아주 예측 불허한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상황을 내가 약간 고려를 해보면서 창의적인 골프를 하는 것이 좋겠다는 겁니다. 가급적이면 굴리는 샷이 좋겠고요. 그래서 이러한 그 골프를 하다 보면 평상시에 하지 않았던 내가 뭐 주로 뛰어서 치는 사람 같은 경우는 어, 주변 그린 주변에서 러닝 어프로치를 해본다라든지 아니면 일부러 그린을 치는 것이 아니고 그린 주변 프린지에 떨어뜨려서 속도를 줄여가지고 간다라든지. 그래서 만약에 여기 그린이 있으면 여기서 내가 어프로치 할 때 여기가 이제 프린지 그린 칼라라고 하죠. 여기에 떨어뜨려서 탁탁탁탁탁 해서 이렇게 굴러가도록 이렇게 치는 창의적인 그 어프로치 샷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마인드골프 같은 경우 예전에 파쓰리에서 세라지오였었는데요. 기억하는데 파쓰리였어요. 그 여기가 그린이에요. 근데 참 안 좋은 게요. 겨울 골프 같은 경우는 그 그린 앞이는 너무 안 좋아요. 공을 세울 수, 공을 그 지역에 왜, 세울 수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여기 떨어뜨려서 한참 지나가고 그린 맞으면 지나가고 <laughs> 그렇기 때문에 특히 뭐 이 앞에 벙커가 있다. 벙커가 있는데 여기다가 앞핀으로 해놨다. 아, 이건 좀 너무한 것 같아요. <laughs> 그죠? 실제 평상시에도 벙커 넘겨서 여기 공 딱 세우기도 힘든데 그 겨울 딱딱한 그린에 이렇게 해놓은 것은 좀, 그래서 혹시 이 방송을 그 그린 키퍼나 이 그린 쪽을 관리하시는 분이 보신다면 좀 이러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쪽을 좀 많이 활용했으면 좋겠고요. 물론 그린의 그 다밥이라 그래요. 다밥. 이게 뭔가 이렇게 밟아서 생기는 압력으로 인해서 그 잔디를 죽는 걸 다밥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 때문에 곳곳 움직이는데 가급적이면 앞이는 좀 덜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인드골프 할 때 플레이했을 때는 이 앞에 벙커가 있지 않았고요. 이 앞에가 워터 해저드였어요. 이렇게 워터. 그러니까 페널티 구역이었죠.
그리고 티잉 그라운드가 여기 이렇게 있었고요. 근데 여기에다 공을 세우려면 워터 해저드 사이에 좀 공간이 있긴 했었어요. 그래서 여기가 좀 공간이 있고 워터, 워터가 이렇게 있었고 여기가 공간이 좀 있었죠. 그래서 이거를 치려고 하는데 여기다가 직접 치기에는 이 공간도 그렇게 넓진 않았어서 어떻게 창의적인 공격을 했냐면, 공략을 했냐면 여기서 쳐서 워터 해저드가 얼었거든요. 땡땡 얼었었어요. 그래서 공이 맞으면 튕길 것 같은. 그래서 원래 한, 어, 뭐 칠 번 아이언 정도를 쳐야 될 거를 뭐 구 번 아이언인가 뭐 팔 번 아이언인가를 쳤어요. 아마도 구 번 아이언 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예 공략을 워터 해저드 쪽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쳐서 워터 해저드에 떨어진 다음에 그 다음 튕겨서 그 다음 튕겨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아마 two putt 파를 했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이게 뭐 창의적인 골프의 예겠죠. 그래서 평상시에는 워터 해저드가 공을 그냥 삼키지만 어, 이런 때는 이제 또 튕기는 걸로 인해서 또는 어떤 경우에는 뭐 topping을 친 게 워터 해저드 쭉 따라가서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 또 골, 겨울 골프의 재미인 것 같습니다. 겨울 골프는 제일 중요한 것이 평상시 치던 대로 치는 것보다는 창의적인 골프, 조금 작은 스윙 또는 아니면 또 덜 나가는 클럽을 가지고 그 직접 공략한다기보다는 주변 지형물들을 잘 이용을 해서 플레이하는 그런 재미를 그 재미를 가지고 그 라운드를 하면 좀 더 관점이 좀 다르고 평상시와는 좀 다른 그런 재미를 가, 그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슬기로운 골프 생활에서는 겨울 골프를 즐기는 방법, 또 겨울 골프의 다양한 물건들에 대해서 쭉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상 골프 evangelist 마인드 골프였습니다. 항상 배려하는 골프 하세요. Don't worry, just play mind golf. Bye!